왜 노래를 때려?
카레 라면이 안 보인다니까.
로운이 아빠, 아빠 로운이 때렸다고?
아, 사고 공장 있다.
어디?
이걸 때리면서 홍수 먹게 이거 때리면서.
이 새끼가 비싼 거만 사먹으려고 그래. 어, 뭐 딴 거 필요한 거 없어? 어, 알았어.
로운이가 말 안 들으니까 맴매했잖아, 아빠가.
딱 하고.
음식을 뱉어버리는데 아빠가 맴매 지금 뭐 안 맞아?
그래가 임마마 그게 조리중이거든. 아, 수험생 뒤치다꺼리 하는 게 막 보통이 아닙니다.
응? 잘한 거야, 로운이가?
돈을 쳐 까먹는 기계다, 기계.
아니.
그러면,
아나? 네 동생 뒤치다꺼리 하는데 왜 날 여기다 처박고 다녀?
그러면 아빠 갈래, 그러면.
그러면 파스트
응,
근데 이제 이거 보니
먹을 때
응.
우리가 서로 프로필을 너무 몰라.
왜 맴매로 맞아?
너 팥빙수 먹을 때 네가 입에 있는 거 팍 뱉어버렸잖아.
네가 어쩌잖아. 아니.
먹는 데에다가. 그러니까 맴매하지, 당연히.
아, 어. 그래, 어쩐지 얼굴이 약간 고양이상이더라.
당연히 혼나는 거 아니야?
다음부터는
다르다, 아마
응.
여기다 뱉을 건다.
대충 내가 신고하면 된다.
그래. 다음부터는 먹는 거에다 뱉지 말고 다른 데다 뱉어.
자, 용지. 영호 탈락이란 말도 있다. 맞지?
알았지?
응.
약속.
약도.
사인. 복사. 이제 다 했으니까 아빠는 일 갈게.
싫어. 가지마.
왜?
왜 또, 왜 아빠는 일 가?
아, 아빠 그럼 일 가야지. 일 가지 마?
응.
아빠, 로나. 아빠 일 가도 돈을 벌어야 논이 맛있는 거 사주지.
그래, 내가 친구로서 이중 투자를 하나 해도
젤리 주셔줘.
응.
될란지 모르겠네.
근데 아빠 일,
괜찮잖아.
곤돌이 젤리 주셔줘.
응.
그 왜, 어, 그래, 그 복지사업.
곤돌이 젤리가 맛있.
복지사업에 해당되는 봐봐, 다름이 아니라 네가 일호
근데 아빠 일 안 가면 맛있는 거 못 사주잖아.
아이크림 젤리 주셔줘.
살다가 죽으면 십이억.
아빠 가야겠다.
다 사줘.
근데 재해사망으로
간다, 아빠.
가져와!
죽는다.
사진, 사진 젤리 주셔줘.
그럼 이십칠억이라는 서 그래.
알았어. 일어나.
발바닥 젤리
됐어?
일어나.
주셔줘. 좀 젤리 주셔줘.
가야겠다.
야,
아이, 가야겠다.
아!
잘 아주 절친같이.
여러분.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아빠한테.
이 박수 기가 막히게 깔끔해.
운동하고 가.
물론 니랑 처리를 깔끔하게 끝낸 다음에
운동하고 가? 무슨 운동을 하고 가?
이거 운동하고 와.
그 다음에 내가 금방 부탁해가 살짝, 살짝 죽을 정도.
로나, 아빠 일 가, 가야 돼.
싫어, 가지 마.
응, 응,
어,
가지 마.
응.
코 자고, 코 자고, 운동하고 가.
어차피 가는 거 재해사망 다 불러가지고
왜?
아, 복지사업이 어?
응?
잘 잤다.
내 육체로 가는 거 다 해쳐놓고
야, 아빠 이제 가, 일 갈게.
가지 마.
왜?
첫 번째는 운동하고 가.
야, 그 뭐, 알았어.
무슨 운동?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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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다음부터
<laughs> 응?
이렇게. <laughs>
그리고,
안 아픈데 장가가 가신 편안하게 모십니다.
그리고 다리 운동,
에이, 아, 저 사람이.
그리고
머리 운동.
자, 한번 골라봐라.
머리 운동 어떻게 하는 거야?
사이즈별.
어, 내가 알려줄게.
에이, 원피스
응?
이렇게 하는 거야.
마, 씨발, 마, 니도 한 칸 먹어.
그리고 또,
한 칸 먹까?
손 운동.
이야, 사고가 상당히 영해.
또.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운동.
어.